네, 안녕하세요. 백프로TV입니다. 현재 시간은 5월 31일 오후 3시 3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 종목들이 무난하게 흘러갔던 것 같고요. 하나하나 보면 선익시스템이 오늘 반등이 나왔습니다. 오늘 약 6% 정도 상승이 나왔는데 어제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제가 얘기 드렸지만 원래는 제 기준에서는 이미 수렴의 끝단계였고요. 그리고 상승이 나왔어도 사실은 진작에 나왔어야 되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선익시스템은 제가 굉장히 좀 지속적으로 많이 공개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생각보다 너무 많이 오르지는 못했어요. 물론 지속적으로 좀 우상향하고 있는 건 맞죠. 근데 너무나 아쉽죠. 상승해야 될 자리에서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 실망 매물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갭으로 6% 상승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하락했죠. 하락하고 나서 지켜가고 있는 모습인데 내일까지만 한 번 더 볼게요. 내일까지만 한 번 더 보고 이게 사실 저항대가 4만원이 강력한 저항대인데 돌파하기 전에 한번 개인들 털어내고 누른 다음에 다시 상승하는 패턴이 있죠. 근데 선익은 이미 많은 기회를 날린 만큼 한 번 더 만약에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 즉시 익절하고 다음 종목을 들어가겠습니다. 선익은 조금 아쉬운 종목이기도 합니다. 내일까지 한 번만 더 볼게요. 4만원이란 강력한 저항대를 목전에 두고 있기 때문에 물량 조절하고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너무나 조금 더딥니다. 만약에 내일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동안 기다렸던 많은 날 동안 기다렸던 개인 투자자들이 실망하겠죠. 아, 이 종목 안 가나 보다. 그러면 물량을 어떻게 돼요? 던지게 됩니다. 여기서 산 사람들, 여기서 산 사람들 물량을 이제 던지게 됩니다. 던지게 되면 매도세는 더해지고 결국 주가는 하락하게 되죠. 수렴이라는 게 사실 특정 기간 동안 이 상승과 하락이 모아지는 그 순간을 뜻하기도 하는 건데 중요한 건 이거죠. 상승 쪽으로 파동이 나올 때도 있지만 하락 쪽으로 파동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결국 이 기간 동안에 모아진 힘이 위로 올라가든 아래로 올라가든 한 번은 쏟아져야 돼요. 저는 이제 윗방향으로 생각을 했는데 너무나 지지부진하게 흘러가기 때문에 그래서 말씀드린 겁니다. 포스코 볼까요?
포스코인터내셔널 오늘 장 초반에는 상승이 좀 나왔습니다. 30,650원까지 상승 후에 그 다음에 이제 하락이 나왔죠. 일부 개인 투자자들은 불안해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너무 급락이 좀 나왔기 때문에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더 떨어질까봐 불안해서 수익 실현한 사람들도 굉장히 많죠. 근데 결국엔 보시면 다시 상승합니다. 장 막판에 다시 들어 올리죠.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스윙 중기 종목입니다. 제 기준에서는. 제가 많은 얘기를 드릴 수는 없지만 저 소통방 분들이나 아니면 저하고 이제 같이 하는 분들한테는 제가 특정 목표가를 얘기 드리고는 있지만 유튜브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한테 공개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이제 상승에 정말 초입입니다. 아직 멀었고요. 상승은 더욱더 크게 일어날 것으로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단기적으로 접근하신 분들은 어제나 오늘 수익 실현하는 게 맞죠. 그리고 만약에 중기로 접근하시는 분들은 상승이 나올 때 절반 정도 수익 실현하고 그 다음에 다시 절반은 보유하는 방식으로 진행하는 게 좋겠죠. 포스코는 앞으로가 더 기대됩니다. 그리고 이지 종목이 지금 박스권 하단에 속해 있습니다. 박스권 하단에 속해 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제 1차적으로 매수를 들어갈 타이밍이 온 거죠. 이제 1차적으로 매수 들어갈 타이밍이 오고, 만약에 상승이 일어나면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서 물량을 더 늘리는 게 맞는 거고요. 만약에 상승하지 않고 하락을 한다면 즉시 손절하면 됩니다. 즉시 손절하면 되겠죠? 손절 라인은 짧게 잡고 익절 라인은 길게 잡는 겁니다. 이게 제 멤버십 강의 영상 중에 하나인데, 내용 중에 하나인데, 이 박스권 매매 핵심이기도 하죠. 그래서 이지는 이제 조금씩 들어가도 좋은 타이밍이 왔다. 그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부터 신규 종목을 3개를 공개했죠. 한솔테크닉, LX세미콘, 그 다음에 에프에스티 세 가지입니다. 종목에 대한 설명은 제가 우리 소통방 분들한테 100% 관심 종목 한솔테크닉스 하면서 산업권부터 시총, 그리고 기업 설명, 많은 얘기 뉴스까지 계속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따로 하진 않을게요. 기업적 설명은. 차트적 분석에 제가 얘기 드리자면 한솔테크닉이 오늘 약 6% 조금 안 되게 상승하고 나서 지금 많이 밀렸습니다. 많이 밀렸는데요. 근데 저는 오히려 점점 매수의 기회가 오고 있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보고 우리 소통방 분들, 그 다음에 저하고 함께하는 분들한테는 일정 부분 공개할 생각입니다. 그 다음에 LX 세미콘이 참 힘이 강력하죠. 전 좀 내려오길 바랬는데, <clears throat> 좀 내려오길 바랬어요. 내려오길 바랬는데 생각보다 힘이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사면 고점이죠? 눌림이 나올 때 매수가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에프에스티 같은 경우는 이제 막 눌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서서히 매수 타점이 오고 있죠. 그래서 조금 더 편하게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한솔테크닉, LX세미콘, 그 다음에 에프에스티는 관심 종목만 추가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흐름에 대해서 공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제가 소통방 분들한테 많은 얘기를 또 드리고 저와 함께하는 분들한테는 또 얘기 드리고 있지만 유튜브 영상만 보신 분들은 혼동이 와서 갑자기 이제 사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고점입니다. 지금 눌림이 나올 때 사야 되는 거예요. 세 종목 다 고점이에요. 눌림이 나올 때 사는 겁니다. 그래서 아직은 매수의 기회로 삼지 마시고 조금 더 흐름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통해서 항상 공개하니까요. 그래서 선익 시스템은 내일까지 한 번만 더 보고 지금 제가 제일 기대하고 있는 건 포스코 인터내셔널입니다. 그리고 한미반도체를 오늘 이제 좀 문의하신 분들이 좀 상당히 많은데 제가 어제 영상에서 참 패턴이 지저분하다, 제가 건드리고 싶지 않은 종목이다 말씀을 드렸죠. 지금 굉장히 중요한 라인을 지켜가고 있어요. 26,000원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라인이죠. 계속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보시면은 저점을 지키고 올라갑니다. 보이시죠? 저점 지키고 올라가고 지키고 올라가고. 만약에 이거 깨지면 어떡할까요? 패닉셀 나오겠죠. 그래서 익절 라인이든 손절 라인이든 중요한 26,000원을 기점을 두고 매수 매도 하신다면 어렵지 않을 겁니다. 다만 한미반도체는 제가 오랫동안 계속 공개했던 종목 중에 하나라서 지금 우리 소통방분들도 많이 보유하고는 있지만 이제는 보유자 영역이에요. 그래서 신규로 저희 소통방 들어오신 분들은 또 제가 영상에 공개했다고 해서 바로 사시면 안 되는 겁니다. 이거는. 그래서 한미반도체는 보유자 영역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제가 간간히 얘기만 드릴 뿐이고 신규 매수자들은 진짜 자중하셔야 됩니다. 포스코인터내셔널, 이지, 한솔테크닉, LX세미콘, 에프에스티, 선익시스템까지 내일도 함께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는 거 알고 있으실 겁니다. 제가 소통방에서는 영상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영상에 드리지 못한 이야기들을 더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좀 많이 드리고 있고요. 참 많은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종목들에 대한 영상에 공개하지 않은 내용들, 그리고 신규 종목도 소통방에는 미리 제가 항상 공개하고 많은 얘기를 저하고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입장을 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소통방은 제 거 유튜브 하단에 보시게 되면은 시청자와 함께하는 수익 보는 종목 무료 공개라고 써있죠? 보시면 구독 눌러주신 분, 그리고 좋아요 눌러주신 분, 그 다음에 문자 구독했어요 라고 문자 주시면 제 소통방에 입장 안내 드리고 공개하지 않은 종목도 선 공개할 예정입니다. 오늘도 많은 분들이 문의 주셨어요. 그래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무료로 운영되는 방이에요. 종목 소통방은 저하고 함께 실시간으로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서로 격려하고 응원하는 그런 좋은 방입니다. 어려운 시장 함께 이겨내고자 만든 거니까 언제든 입장해 주시고요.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수고 많이 하셨고 저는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